지금 민중기 특검은 특히나 집권 여당이 된 민주당에서 주도를 했고, 그런데 오히려 수사하는 과정에서 민주당에 불리한 수사 내용이 나오니까 그것을 은폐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 저는 어떤 이제까지 직무유기나 직권남용의 범죄보다 확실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거기에 파견된 검찰청의 검찰 소속의 검사들이 이건 문제가 있다, 이거 수사해야 한다고 하니까 그걸 위에서 눌렀다는 거잖아요. 특검보라든지 특검 측에서 이것을 무마시켰다는 것이고, 한마디로 더 다잉 메시지죠. 그 파견된 검사들이 복귀하기 전에 이걸 내사번호를 붙여두고 혐의 자체도 딱 해놨던 거예요. 뇌물죄로.
한 주 내내 통일교 의혹으로 정치권이 들썩였습니다. 윤영호 전 본부장이 민중기 특검에 불법 정치 자금을 줬다라고 밝힌 인사가 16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지요. 지금 돈을 받았다라는 사람은 전재수, 임종성, 김규환, 아니 돈을 줬다라고 얘기한 사람은요. 그 외에도 이제 만났다는 사람들은 정동영, 임종성, 노영민 등 여권 인사들의 실명이 거론됐는데, 모두 혐의를 부인하고 있죠. 이 의혹의 실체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일단 수사, 그러니까 저는 이 실체는 두 가지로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민중기 특검이 이것을 은폐하려고 하지 않았느냐. 저는 이거에 대한 고발이 들어갔기 때문에 수사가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어떤 정치인 금품 수수 부분, 이 두 개를 좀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리 있네요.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계속 보도되는 것은 특히나 이제 전재수 의원에 대해서 어떤 구체적인 진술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전재수 의원이 거의 대표격으로 지금 이 사건에서 다뤄지고 있는데, 저는 이것과 못지않게끔 민중기 특검의 어떤 은폐 의혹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검이란 게 뭡니까? 기본적으로 원래는 야당에서 현재의 권력을 잡고 있는 집권 여당에 대한 부패를 수사하기 위해서 어떤 집권 여당이 지휘를 할 수 있는 검찰을 못 믿기 때문에 어떤 특별검사를 임명을 해서 그 부정부패를 막아보자, 아니면 부정부패를 파헤쳐보자 라는 것이 특검의 원래 기본 구조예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 특검은 특히나 집권 여당이 된 민주당에서 주도를 했고, 그런데 오히려 수사하는 과정에서 민주당에 불리한 수사 내용이 나오니까 그것을 은폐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 저는 어떤 이제까지 직무유기나 직권남용의 범죄보다 확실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만일 법 왜곡죄가 통과된다면 법 왜곡죄의 1번 사례로 꼽힐 수가 있어요.
그럼요. 1번이죠. 저는 법 왜곡죄, 이런 게 법 왜곡죄죠. 근데 민주당이 여기에 대해서 왜 얘기를 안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하게 그냥 8월, 지난 2025년 8월에 이게 나온 겁니다. 진술 자체는 이미 8월에 진행됐고, 이게 세상에 나온 것은 11월 말부터 갑자기 윤영호 씨가 재판장에 나와가지고 나는 민주당에게도 했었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당시에 이것도 다 진술했었다라고 한 거예요. 분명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증거 기록에 제출되지 않았어요.
아하.
예, 이 내용이 아마 증거 기록에 있었다고 한다면 변호인 측에서도 다 열람 등사가 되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윤영호 씨 변호인 측에서 공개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윤영호 씨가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자기의 형량을 낮춰보고자 일단 시도를 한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증거 기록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일리가 있는 게 오늘 조선일보에서 나왔잖아요.
예.
다른 통일교 관계자가 거기에서 민주당 측 인사한테도 돈을 준 걸로 알고 있다라고 의원 얘기까지 했는데 추가 질문 자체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추가 질문 자체가 없다는 건 신문조서에 작성도 안 했다는 거잖아요. 묻지를 않더라.
그리고 이 과정을 보면 지금 거기에 파견된 검찰청의 검찰 소속의 검사들이 이건 문제가 있다, 이거 수사해야 한다고 하니까 그걸 위에서 눌렀다는 거잖아요. 특검보라든지 특검 측에서 이것을 무마시켰다는 것이고, 아니면 뭐 이걸 지금 하지 말자, 아니면 뭐 그때도 얘기가 이 특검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건 말도 되지 않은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예, 이제까지 특검 그렇게 진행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떤 특검이든 간에. 인지수사 다 했었어요. 과거 최순실 씨도 최순실 사건 때도 다 인지수사 했었어요. 근데 이제 와서 이걸 무슨 뭐 특검법의 범위가 아니다? 그건 말도 되지 않은 거라고 보고, 저는 이것을 한마디로 더 다잉 메시지죠. 이거 그 파견된 검사들이 복귀하기 전에 이걸 내사번호를 붙여두고 혐의 자체도 딱 해놨던 거예요. 뇌물죄로. 아, 이거 정치자금법으로 하면 이거 공소시효 애매해진다. 이거 일단 뇌물죄로 수사를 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라고
그렇죠. 정치자금법 지금 공소시효 거의 지난해 만에죠.
지나버렸죠. 그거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왜냐면 수사기관에서 우리 변호사들도 그렇지만은 불병기간을 가장 신경 쓰거든요. 검사들은 가장 신경 쓰는 게 공소시효예요. 공소시효 지난 거 굳이 수사할 필요 없고요. 공소시효 지날 것 같으면 빨리 수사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니까 공소시효 항상 따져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저는 이 혐의 자체를 뇌물로 혐의를 뒀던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뇌물로 뒀다는 것은 어느 정도 구체적인 대가성이 있다라고 판단될 만한 진술이 있었다라고 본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 이런 구체적인 진술이 나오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재수 의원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진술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다잉 메시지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복귀하기 전에 번호 붙여놓고 내사번호 붙여놓고 놔뒀다는 거잖아요. 그걸 부랴부랴 지금 특검에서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경찰에 이첩을 했던 것이고요. 이건 분명하게 직무유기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현금이 280억, 지난 7월에 압수수색을 통일교 천정궁을 했더니 금고에서 나왔다면서요.
네.
그 좋아하는 광복권까지 띠지가 둘러져 있었대요.
네.
더 이상 진행을 안 했다고.
근데 저는 이 부분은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과거에 노웅래 의원 제가 압수수색 현장에서 입회 변호사를 했었잖아요. 그때 현금 3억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보도된 바에대로 나왔는데 이게 당초에 압수수색 영장이 없었어요. 현금 부분이 두 줄로 그어졌었어요. 판사가 두 줄로 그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에서는 현금이 증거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280억이 정확하게 저도 의심은 가요. 왜?
왜 현금을 저렇게 두고 있나?
예. 근데 뭐 지금 어찌 보면 통일교라는 게 종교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장 수장인 어떤 한학자 총재에게 뭐 그만큼의 재산이 없겠냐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은,
뭐 총 자산이 3조 정도 된다니까.
그러니까, 예, 뭐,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280억의 어떤 관봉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현금이 있고, 특히나 이 사건이 정치 자금과 관련한 사건이잖아요.
그럼요. 돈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출납을 최소한, 그러면 이걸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 두 명밖에 없다면서요. 근데 무작정 뺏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어떤 출납 기록 정도는 충분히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돈이든지. 근데 그런 내용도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덮었다? 또 저는 이상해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현금 280억은 우리나라의 몇 대 재벌도 그렇게 못 갖고 있어요.
그럼요.
현금은 생각보다도 많이 못 갖고 있어갖고는요.
음,
오죽하면은 뭐 옛날에 이렇게 소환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최태원 회장이 그렇게 횡령을 많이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현금 필요해갖고 그거 그래서 선물 투자하고, 왜냐하면 이제 뭐 이혼 자금 마련하려고 했다라는 설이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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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 정도로 현금을 280억 갖고 있는 거는 되게 예외적인 일이고, 제가 아는 분도 대통령께 20억 펀드 조성을 약속을 해줘.
그렇죠.
기금 조성을 약속, 예전 일이에요.
음.
20억 만드냐고 죽는 뻔 했다 그랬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예, 김대중 대통령이 신용카드를 많이 만들기 시작하면서 현금 사용량이 확 줄어버렸죠. 과거에 비해서.
280억을 현금을 갖고 있는 것은, 그것도 왜냐하면 그리고 합법적으로 얼마든지 돈을 인출할 수 있는 기업을 갖고 있는 곳인데 현금으로 280억을 갖고 있는 건 좀 수상한 일인 건 맞아요.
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특히나 뭐 이 사건 자체가 정치자금법이고 금전거래에 관한 어떤 혐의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저는 최소한 출납거래 내역이라든지 어떤 이 현금 자산을 어떻게 모으게 된 것인지, 아니면 유지를 누가 어떻게 하는지, 이런 최소한의 내용들, 범죄 혐의 사실이 아니더라도 그 경위 자체는 파악을 했어야 한다고 보거든요.
근데 민중기 특검이 태생적으로 두 가지 문제를 갖고 있잖아요.
음,
한계를. 첫 번째는 뭐냐면 오로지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몫으로만 꼽혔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특검을 왜 하냐 이 말이에요.
두 번째, 본인이 약점을 갖고 있다.
음. 그렇죠. 본인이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한 같은 주식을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에 이용했다라고 하는 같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고, 또 그 보유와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유하게 되고 그다음에 매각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 그 과정도 석연치 않거든요. 보유하게 된 것도 자신의 대전고 동창을 이용해서 동문들을 이용해서 매입을 하게 된 것이고, 그다음 판 것도 뭐 증권사 직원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조금 기사가 되다 말았지만은 뭐 다른 어떤 회사, 그 회사 해당 회사의 임원의 전화를 받고 증권사 직원이 전화를 했다는 거잖아요.
사외이사 임원이나.
그러니까 저는 이게 내부자 거래지 도대체 뭐가 내부자 거래냐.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묻고 싶은데, 저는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는 별도 수사가 돼야 한다고 봅니다. 분명하게 돼야 한다고 보고, 크게는 두 가지예요. 그 주가 조작 혐의 사실과 하나는 이번에 이 관련해가지고 그냥 묻은 사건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걸 묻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뭐 저는 지금 이 사건이 지금 진행되는 과정은 이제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지금 경찰에서도 계속 수사를 하고 있는데 조금 의문이 드는 건 뭐냐.
정치인들.
어제 기사로 보면 지금 특검에서 수사기록 다 줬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경찰에서 받은 경찰에서는 도대체 이걸 가지고 어떻게 수사를 하냐. 있으면 다 달라 라고 하는데 뭐 50%밖에 받지 못했다. 아니면 이걸 가지고 특검에서 아니 그냥 너희들이 압수수색하면 되지 왜 우리한테 달라고 하냐. 저는 이 과정도 굉장히 석연치가 않거든요.
아, 다 안 준 것 같다.
네, 왜 특검이 숨기고 있죠?
그래서 오늘 지금 긴급 속보가 떴는데 이 국수본이 김건희 특검, 가평 통일교 천정궁, 그리고 전재수 의원실 압수수색의 영장 집행에 나섰다는 거예요.
네. 아니, 이건 나서야 되는데, 저는 특검도 이상한 게, 그러면 이렇게 부실한 수사를 했다는 건가? 경찰이 봤을 때도 왜 이걸 다 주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모두 다, 그 특검에서의 진술은 우린 다 줬다 그랬어요. 관련한 어떤 증거 자료나 어떤 수사 기록도 다 줬다라고 하는데, 경찰에서 봤을 때는 이걸로 어떻게 수사를 하냐. 수사를 하냐라는 말을 묻는 것은 어떤 거에 연결되냐면, 수사를 안 했다는 것이고 부실수사고, 그러면 권성동 의원 재판에도 공소유지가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수사 안 했다네. 그 얘기 잘 나오셨어요. 안 그래도 윤 전 본부장이 아니 나는 권성동 의원 돈 받는다는 거 본 적 없다.
네.
그거 어떻게 어떻게 와전된 것 같다라고 진술을 번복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는 권성동 의원의 재판이 지금 근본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 그분의 어떤 그걸 다 떠나서 그냥 법리적으로만 봤을 때는 재판장으로서도 상당히 판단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네.
직접 증거가 그렇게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찌 보면 윤영호 본부장의 진술에 근거해서 그 구속권이 된 사안이거든요.
오. 그래요?
저는 그렇다고 하면 이게 1심이 유죄가 될까? 근데 이게 참, 이게 굉장히 권성동 의원 재판의 중요성을 갑자기 띠게 된 게 뭐냐면 이 통일교 사건과 연관이 되는데, 만약에 권성동 의원 재판이 무죄가 돼버린다면 전재수 의원도 한숨 놓을걸요? 전재수 의원도 무죄가 될 수 있어요. 잘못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꼭 연관되는 건 아니지만은 권성동 의원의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는 이 통일교 수사에 대한 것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다.
생각해보니까 구조가 비슷하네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윤영호 전 본부장이 얘기를 했어요. 돈을 줬다라고. 그거에 근거해서 권성동 의원은 구속이 됐고 전재수 전 장관은 현재까지 뭐 수사가 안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네.
그런데 똑같이 윤 전 본부장이 또 둘 다 번복을 해버렸어요.
네.
그러면 둘 다 무죄 나올 가능성이 높.
둘 다 무죄 나올 확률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권성동 의원이 그 보석 신청을 한 상태거든요. 저는 이 보석 여부에 따라서 이 재판의 결과도 어느 정도 우리가 추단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재판장 입장에서 보석 신청을 했는데 만약에 이제까지의 어떤 드러난 증거 기록으로 봤을 때는, 증거 조사를 해봤을 때는 조금 애매하다, 확실하지가 않다라고 하면 보석 인용할 수도 있거든요. 굳이 지금 풀어주나 나중에 풀어주나 별 상관없잖아요. 보통적으로 그러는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지금 뭐 그 권성동 의원에 대한 보석이 뭐 당장 보석 신문기를 별도로 잡아서 할지 아니면 공판기일 끝나고 그냥 할지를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뭐 선고 날짜도 1월 말로 지금 어느 정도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전에 보석이 만약에 된다고 한다면 저는 권성동 의원 재판의 결과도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진짜 예, 그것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하다.
아니, 그냥 저만 그렇게 생각이 아니라 보통 법조인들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이 통일교 수사가 생각보다 파장이 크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그럴 수도 있죠. 오히려 그리고 지금 그렇지만은 이건 사법적인 부분과 정치적인 부분도 나눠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사법적인 부분은 정말 직접 증거 기록들이 증거들이 확보가 안 돼서 그냥 유혐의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수사 단계에서 뭐 불송치나 무혐의가 될 수도 있죠. 증거 불충분으로. 그렇지만 이건 정치적으로도 다른 문제거든요. 야당에서는 이걸 가지고 특검법까지 어떻게든 밀어붙이려고 할 거예요. 저는 이 정권 내내 이것이 들어갈 것이라 생각하고 이것을 못 받는다라고 계속 거부할 수 있는 민주당의 명분도 굉장히 적다.
민주당은 지금 못 바꾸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에서는 아니 윤영호 진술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걸 어떻게 받냐? 아니 왔다 갔다 하니까 특검을 통해서 수사를 해보자는 거예요. 확인을 해보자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못 받겠다? 그래서 그걸 버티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지지율이죠. 여론조사의 결과에 따라서 저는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데
저는 말씀 끝까지 하고요. 네.
근데 저는 이것이 만약에 지지율이 대통령의 지지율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지금 하강곡선을 우하향으로 아니면 급격하게 떨어진다든지 지금 이 통일교는 이번 주 초에 나오는 여론조사에 반영이 안 되리라 보여요. 이게 거의 주말부터 나오기 시작한 부분이라서 저는 오늘 뭐 아침에 리얼미터가 나왔습니다만은 그렇게 반영이 완벽하게 됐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예, 예, 좀 떨어졌었죠.
됐다 한다면 주말, 그러니까 주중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에 나오는 저는 여론조사 결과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민주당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론조사 결과가 어느 정도 횡보를 하거나 떨어지지 않으면 이건 버틸만 하다 이렇게 볼 것 같은데 이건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올 것 같습니다.
그럴까요?
네.
저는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왜냐하면은 이걸 기화로 2차 특검을 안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지금 국회 국민의힘 입장에서 2차 특검을 안 받기 위하여 불어 이거를 더 세게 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결론은 서로 특검 안 하는 걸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그 가능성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국민의힘은 지금 이 특검을, 아니, 국민의힘 인사들 걸려도 상관없으니까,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무조건 하자라는 거거든요. 특검 추천권도 포기하겠다. 추천 특검권? 그러니까 특검 추천권에 대해서 제3당, 뭐 조국혁신당이든 지금 개혁신당이든 거기서 추천해도 상관없다. 누구든 하자. 이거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야권에서는 이걸 물고 안 늘어질 이유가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 어찌 보면 이게 하나의 돌파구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특히나 장동혁 체제에서는 지금 장동혁 대표에 대한 내부적인 비판이 굉장히 거셌거든요. 12월 3일 날 비상계엄에 대한 입장 표명 이후에 당내에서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외부에서 이 통일교 특검에 대한 논의가 있어지고 지금 민주당에서 그걸 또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동혁 집행부로서는 이게 호재죠. 이걸 계속 강하게 밀어붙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아마.
그럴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 특검을 밀어붙여야 되는데 지금 근데 국수본이 상당히 빨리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재수 의원실 압수수색, 가평통일교 압수수색, 김건희 특검실까지 압수수색에 나섰는데 이렇게 국수본이 빨리 나서게 되면은 약간 특검 추진에 대한 동력이 사라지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여기는 지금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거, 정부 여당 쪽에서 얘기하는, 민주당 쪽에서 얘기하는 거 뭐냐면, 아니, 지금 국수본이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수사의 결과를 보고 지금 특검을 하든지 말든지 하자.
국수본이 일부러 빨리 움직이나 싶어요. 그게 원래 여당의 모습이었다고요.
<laughs>
이제 와서 <laughs> 그렇게 특검을 잘 이용하더니.
그런데 이 사건이 지금 어떠한 결과가 나오더라도 거기에 수긍을 하겠냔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수긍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 객관적인 어찌 보면 저는 뭐 개혁신당이든 뭐 조국혁신당이든 다 좋습니다만은 여기 이 통일교와 관련이 없는 제3자가 추천을 통해서 특검을 통해서 수사가 돼야 된다.
이미 신뢰도가.
분명하게. 그래서 저는 국수본에서 지금 하는 건 좋습니다. 어차피 해야 될 일이에요. 누군가는 해야 될 증거 확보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국수본이 지금 굉장히 서두르고 있는데 국수본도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이 결과를 어떻게 내놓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게 만약 전재수 장관 하나, 전재수 전 의원 하나로 끝난다? 안 끝날 수도 있거든요. 원래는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는 야, 이거 한 명으로 끝날 문제가 아닌데 이제까지 나온 걸로 보면 이렇게, 예.
통일교가 로비를 잘해오기로 암암리에 유명했잖아요.
아니, 그러기도 하고 이게 여야를 가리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분명히 어떤 특정 종교로부터 정치 자금이든 어떻든 간에 합법적이지 않는 정치자금 후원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끊고 넘어가야죠. 정교 분리가 돼야지 정상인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까지 그냥 뭐 막연히 아무 문제가 안 됐기 때문에 탈 없는 돈이었기 때문에 그냥 먹었다, 일 받았다 이렇게만 해서 <laughs> 예, 결과적으로는 화를 부르는 돈이었는데 저는
복돈이라서. 그러네. 화를 부른 돈이었네.
이 화가 전재수 의원 하나에만 국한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분명히.
참 머쓱하게 됐어요.
예.
종교는 분리되어야 된다. 잘못하면 자칫하면 재산까지 그냥 국고 환수해라라고 대통령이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요. 그게 진짜 이게 그래서 드루킹 특검하고 거의 비슷한 양상으로 가는 건 아니냐.
맞네요.
민주당에서 주도해서 한 건데 오히려 그 결과의 화살의 끝은 오히려 민주당으로 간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도 되게 유사한 게 당시 김경수 경남지사가 화살에 촉을 맞았잖아요. 근데 지금 그 끝이 지금 권성동을 통해서 지금 전재수로 가고 있거든요.
주로 경남으로 가네. <laughs> 일단 화살을.
네, 그래서 희한하게 또 소위 말하는 친문 계열이거든요. 친문 계열이기 때문에 이게 또 민주당 안에서 역학구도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상당히 조금 예의주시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특히나 전재수 의원 같은 경우는 거의 저는 친문 내에서 거의 몇 안 남은 현역 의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가요?
실제로.
약간 음모론인데 아무 근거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바로 손절했나요? 바로 수리 받아봤잖아요.
뭐 굳이 전재수 의원은 이제 두 가지가 있었죠.
사직서를.
하나는 부산시장 선거용으로 정말 적합한 인사다. 뭐 친명계가 아니더라도 어쩔 수가 없다. 친명 쪽에 지금 부산에서 저명한 정치인이 없잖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전재수 현역 의원이라도 내보내서 어떻게든 부산을 탈환을 해야 한다는 그 목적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이 정도가 돼버렸다고 한다면 더 나오기는 힘들겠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전재수 의원이 출마할 것이다 생각했거든요.
부산시장.
네, 왜냐하면 출마를 통해서 본인의 이러한 사법 리스크를 또 벗을 수도 있거든요. 그것도 방법이에요. 그것도 내가 만약 그래서 내가 이긴다, 아니면 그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무혐의가 된다라고 하면 본인은 또 하나의 동력을 얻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네요. 또 출마를 통해서 시간을 질질질질 끄는 방법도 있고요.
그렇죠. 뭐 아무래도 수사하려고 해도 아니 선거 과정인데 수사하냐. 대통령도 그 똑같은 방법을 써먹었잖아요.
그럼요. 조국 전 대표부터 해서 많이 썼죠.
예, 뭐, 예, 이재명 대통령도 아니 대선 기간인데 어떻게 수사받냐, 재판받냐, 똑같은 거예요.
맞네, 맞네.
그러면 저도 제가 전 의원의 아마 참모라면 저는 출마를 하자, 강행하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근데 오늘 아침에 나온 중앙일보 기사에 의하면 본인이 했던 해명, 그러니까 본인이 처음에 그랬잖아요. 통일교와 관련된 사실 하나하나가 어느 거 하나 맞는 거 없다라고 분명히 미국 출장 중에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되돌아왔어요. 전재수 의원의 말 하나하나가 어느 거 하나 맞는 게 하나도 없었던 것이 돼버렸어요. 지금 오늘 아침에 중앙일보 기사를 보니까 본인의 어떤 뭐 그날 600명이 모였던 자리에 간 날과 지금 성당에 행사 참석한 날짜도 지금 틀려버렸고, 저는 그 부분이 이상했어요.
어머나, 틀리대요? 다르대요?
전재수 의원이 그 부분을 해명을 할 때 조금 명확하지 않다라고 생각 들었던 게, 그럼 시간대를 알려줘야 돼요.
예. 오. 예, 예, 예.
최소한 지역구 의원이 지역구에 행사를 하게 되면 하나만 안 하잖아요.
한 군데 있지 않잖아요.
보통 뭐 여러 군데를 가니까 뭐 통일교 행사 갔다가 뭐 또 성당 행사도 갈 수도 있죠.
그쵸.
근데 본인은 마치 성당 행사만 갔었던 것처럼 얘기했거든요.
하루 종일 있었던데. 오케이.
그 부분이 좀 이상했다.
예리한 지적인데요. 그럼 몇 시 어디까지 있었습니까를 정확히 얘기해야죠. 정말 저기 하면.
아니 수사기관이면 당연히 묻죠. 어떻게 그럼 다 물어보잖아요. 그리고 통일교에서 600명이나 참석하는 행사에 전재수 의원이 왔다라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 언론 보도 내용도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본인들한테 자료가 없을까요? 그 대규모 행사인데 분명히 사진 자료나 영상 자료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물어보죠. 그걸 전재수 의원은 그걸 마치 그냥 같은 날에 나는 가지 않았다는 알리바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얘기를 했지만은 알리바이가 되기는 어렵다.
어떻게 보세요? 특검 받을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이번 주 다음 주에 지지율에 따라서 조금 이건 장기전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국민의힘도 이걸 단기적으로 끝낼 생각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 연말 내년 초에 아마 여론조사들이 지금 쏟아져 나올 거거든요. 연말 연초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 여론조사의 추이에 따라서 이 특검은 성사 여부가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내란 특검팀 이야기 해볼까요? 180일의 수사 일정을 마무리하고 오늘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총 24명을 기소했고 구속영장은 총 몇 명이 됐죠? 3명밖에 안 됐죠.
네.
예, 3명이 됐고 나머지 사람들의 구속영장은 잇따라 기각이 되면서 수사에 제동에 걸렸습니다. 조은선 내란 특검팀의 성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공갈빵 아닌가요? 공갈빵.
<laughs> 공갈방이다.
겉은 이렇게 부풀어 있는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하나도 뭐가 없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뭐 내란과 관련, 그러니까 비상계엄과 관련해가지고 지금 뭐 재판하고 있는 것들, 뭐 유죄로 인정받을 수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특히나 지금 최근에 김용현 장관에 대한 일반 이적죄 관련해가지고 지금 구속영장 연장하기 위해서 지금 3차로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고 봐요.
왜요?
그러니까 드론을 북한에 보낸 것이 과연 이게 북한을 이롭게 하려는 목적이었느냐. 그러면 우리나라가 첩보 활동이나 이런 걸 할 때 다 드론 보내거나 아니면 우리도 뭐 예를 들어 스파이를 보내거나 북한에 놨던 휴민트를 쓰잖아요. 그럼 그게 전부 다 북한을 이롭게 하는 건가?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좀 그런 부분에서 법리적으로 봤을 때 조금 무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수사를 그나마 제 세계 특검 중에서 그나마 가장 확실했던 건 내란 특검이었거든요. 실제적으로는. 그래서 이 비상계엄과 관련한 법리적인 다툼이 어떻게 될 것인가.
본체였죠.
예, 그것이었고 나머지 김건희 해병대 특검은 완전 엉망이었고 제가 봤을 때는 원래 당초 이게 뭐 국민 감정하고 법 사법적인 건 틀린 거니까 법감정하고 사법적인 건 틀린 건데 처음부터 이게 사건이 될 만한 것이었나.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아니, 오늘 보니까 이번에 공공기관들 업무 보고 보니까 이 대통령님 수시로 격노하시던데.
아니 격노하시고 비아냥거리시고.
<laughs> 다 생중계되던데. 아니 뭐 환단고기 말씀도 하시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거고 윤석열 대통령은 좀 언성이 높았던 것이고 그 다음에 문제잖아요.
아, 다 거의 지금 생중계됐던데 다 기소감 아니에요?
직권남용이나 직권남용이 되려면 그걸 뭐 기록을 가져오라고 했다든지 정확하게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이 일단 기소하고 보자 라고 했기 때문에 해병대 특검은 저는 이거 진짜 공수처도 문제가 있다고 해요. 이거 공수처에서 1년 반 동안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해병대 특검 가가지고 6개월 동안 했던 거
이제 설에 의하면은 격노하게 된 계기 뒤에는 김건희 여사가 거기에 있는 누구 누구의 로비를 받아서 친한 누구의 로비를 받아서 봐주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윤 대통령이 더 봐주려고 직권남용을 했다라는 건데 그 실체가 안 드러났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해병대 특검은 더 국익 차원에서 보면 해를 끼친 게 더 많아요. 외교적으로 봤을 때는 김장환 목사 등 종교계를 압수수색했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지금 이 사건과 아무 상관도 없고 그분들에 대해서 뭐 기소를 했나요? 정확하게 안 됐잖아요.
참고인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오산기지 들어갔다가
예. 미군한테 한 얘기 들었죠.
예, 미군이 이거 옛날에 게이트 관리를 한국군한테 맡겼는데 이 게이트 관리를 전부 다 이제 미군에서 하기로 했다는 거잖아요.
어머나, 이걸 계기로요?
이게 계기가 됐다고 전 보여요. 이걸 그때 한국군에다 맡겨놨더니 이렇게 본인, 예, 문 열어서 그냥 미군 기지에 있는 것들을 압수수색을 하더라.
그냥 문 열어주더라. 와우.
그래서 지금 외교적으로는 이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국익 차원에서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미국이 우리나라의 어떤 수사기관이나 우리나라 행정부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 신뢰가 없어질 수 있다고, 신뢰성이 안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출입 자체도 지금 미국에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한 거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해병대 특검이 오히려 정말 분탕질만 치고 갔다. 대한민국에. 수사를 할 거면 제대로 하든지 아니면 본인들의 역량이 안 되면 역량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든지. 근데 진짜 세금 환수를 해야 될 정도예요. 제가 볼 때 김건희 특검하고 해병대 특검은 진짜 세금 환수해야 됩니다. 이분들한테.
만든 사람이 문제지.
아니, 그러니까
오라래 갖고 끌려간 사람들이 뭐 그리 문제가 있겠습니까? 만든 사람들이 문제지. 뻔히 알았을 텐데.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뭐 전체 3대 특검을 생각을 해보면 공갈빵이다.
예.
정말 열어봤더니 별 안에가 텅텅 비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뭐 아직 만족을 못하고 또 2차 특검, 종합특검을 하자는 민주당이 제정신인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내란 특검, 조은석 내란 특검이 발표할 걸로 예상되는 것 중에서 주목을 끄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계엄을 왜 언제부터 시작했느냐, 의도했느냐. 근데 2023년 10월부터라고 발표를 했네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조금, 그러니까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그 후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 흐름이 언제쯤?
저는 개인적인 추측은 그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안보실장으로 이동을 하고,
그럼 2024년 3월경.
네, 뭐 그 정도. 김용현 경호실장이 국방부 장관으로 오면서 저는 구체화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그 전에야 뭐 마음을 먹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어찌됐든 간에 대통령은 총선 참패 이후에 아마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어떤 총선에 대한 화풀이죠. 자기가 자기 때문에 졌다고 생각을 안 하니까. 이건 오로지 뭐 예를 들어 당시 비대위원장이었던 한동훈 대표였던지 뭐 야당 부정선거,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나 이쪽으로 빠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2020, 뭐 특검 입장에서는 이걸 장기간 앞으로 땡겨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장기간 모의를 했다고 얘기를 해야지만 되는 것이니까. 왜냐면 비상계엄이란 걸 즉흥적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분명히 어떤 처음 어떤 밑작업도 했어야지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니까.
하는 것이지 그냥 술 먹고서 에이 내가 총 쏘고 다 죽여버릴 거야 이게 이제 그건 아니지.
아니, 그걸로는, 예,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어떤 여러 장군들의 얘기를 들어봤을 때 오래 전부터 비상대권이라는 표현을 했잖아요.
그걸 예비 음모라 볼 수는 없다. 예.
비상대권에 대한 생각을 하고 그런 말씀이 있었다는 거, 그걸 전부 다 계엄으로 치환을 해가지고 이 사건을 그때부터 모의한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고, 글쎄요, 뭐 그런 부분이 꼭 공소 사실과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신원식 장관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반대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교체를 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구체화된 시점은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하.